네, 끝내주는 남자 클로저 이상용입니다. 자, 그동안 잘 지내셨죠? 지금 오늘이 6월 28일인데, 자, 6-4 강의고요. 오늘 6월 28일 월요일입니다. 아침에 오늘 거 강의 준비하면서 24일 날 헌재에서 몇 개의 위헌과 불합치가 나왔어요. 그런데 우리 시험과 직결된 것들이 있어요. 헌법 불합치. 자, 그래가지고 제가 아침에 이제 제가 이제 우리 그 공직선거법도 같이 올리고 있거든요. 헌법 테마만 올리는 게 아니고. 자, 그래서 이거를 날짜를 아직 제가 못 정했는데요. 이렇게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자, 어떻게 해드릴 거냐면 지금 갖고 계신 게 이거예요. 부속법령집 3판 플러스 추록 1.0 요걸로 강의가 진행됩니다. 이렇게 강의가 진행되는데 제가 조만간 뭘 만들어서 올려드릴 거냐면 요 3판은 그대로고 추록 2.0 뭐 끼려고 여기다가 내용에 이런 거 끼려고요. 첫 번째, 빨간색 쓰지 말고 노란색으로 합시다. 첫 번째, 6월 19일에 끝난 법무사 헌법 기출 중 법무사는 20문제에 오지선다입니다. 자, 어렵진 않았는데요. 법무사 시험은 민법이 어려웠죠. 자, 법무사에서 6월 19일 날 나왔던 기출 지문 OX 추가로 2.0에 넣을 예정이고, 또 있어요, 하나. 추록에 들어갈 거. 아, 물론 하나 더 있지. 정오표까지. 두 번째는 우리 추록 1.0 나온 뒤에 5월 27일 헌재 결정, 지난주 6월 24일, 여기도 중요한 공선법 헌법불합치도 있지만 다른 개인정보 자기결정권 사비자 사생활의 비밀과 자유 침해된 것들 물론 추록으로 6월 24일 거 헌재 결정 요거 플러스 하고, 그 다음에 정오표가 좀 자잘한 것들이 정오표가 좀 있어요. 조문 몇 개랑 정오표 2. 지금 추록 1에는 정오표 1까지 딱 들어가 있어. 자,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다음번 때 부속법령 촬영할 때 그때 나눠드리면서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국회법 이어서 볼게요. 오늘 또 아, 바로 지우면 안 되겠구나. 자, 이렇게 추록 2.0을 내드릴 겁니다. 추록 2.0 보다 보면 이제 맨 앞 표지에 이력과 맨 뒷표지에 이제 책이 제가 써야 될 책들이 조금 많아져 가지고 학원이 우리 그 여기 모두공에서 학원이 두 개가 제가 그 담당하는 파트가 늘어 가지고 제가 모든 걸 다 지금 올스톱 시켜놓고 8월 달까지 민법 책 3권을 써야 되거든요. 그래서 9월부터 바로 들어가야 돼가지고 사실은 오늘 이제 오픈을 하면서 제가 7년 전에 헌법책을 먼저 쓴 게 아니고 민법책을 먼저 쓰기 시작해서 지금까지 이제 원고를 쭉 써오고 있는데, 그것을 이제 기본서와 문제집과 민법도 공직선거법이나 우리 헌법 부속법령집처럼 핸드북을 1차용으로 클로저 민법으로 제가 이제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책이 나오면 해당 그 공부하시는 분들은 민법도 엄청 공부하기 수월해지실 겁니다. 자, 스케줄 잘 소화하고 있고요. 체력이 허용하는 한에서 자주는 앞으로 유튜브 업로드가 안 된다는 말씀을 양해를 부탁드리려고 8월 달까지 최소한으로만 제가 올려드릴 겁니다. 지금 오늘 120페이지 펴주시면 위원회를 한 번 더 복습을 하면서 지난 시간에 안 다뤘던 조문을 잠깐 보실게요. 페이지 120. 자, 표 있죠? 표. 보십니다. 120페이지 표. 나머지 여러분들 정확하게 다 숫자까지 기억해 주시되 맨 좌측에 있는 기타 칸을 보시죠. 의결 정족수 바로 위에 있는 거. 기타 칸에서 상임위 칸부터 상임위 칸에 위원회 해놓고 가로치고 소위는 제외죠. 소위는 그럼 왜? 자, 여기다가 샤프로 페이지를 적어두시면 125페이지 57조로 갑니다. 얘 왜 제외됐는지. 지금 위원회는 매월 2회 이상 개회잖아요. 바로 다음 122페이지에 먼저 하나씩 봅시다. 자, 122페이지 보시면 49조의 2 밑에 2항을 보세요. 아주 중요한 조문입니다. 위원회, 소위는 제외하는데 위원회는 매월 2회 이상 개회. 작년 12월 22일 날 개정된 것들 중요한 것들입니다. 1항도 그렇고. 자, 그렇게 해서 제가 만든 예상 지문 이렇게 나올 겁니다. 실제로 예상 지문 1번. 소위원회를 포함한 위원회는 틀렸고요. 소위원회는 따로라니까 좀 이따 보실 조문에서 3회예요. 3회. 그리고 몇 개의 부서는 달리 정할 수 있어요. 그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표가 바뀌는 겁니다. 표 엄청 중요해요.
자, 이거랑 2번도 제가 문제 만들 때 여가위 밑줄 위에다 쳐드렸고요. 조문에다가 이걸 다른 걸로 보건복지위원회로 넣어놨지. 왜? 코로나 때문에 보건복지위원회로 넣어놓은 거예요. 자, 거기서 하나만 정오표는 내드린다. 그 프린트는 따로 내드리는데 여기서 다이렉트로 하나만 표시해 주세요. 그 예상지문 1, 2의 끝에 오타가 있습니다. 자, 뭐냐면 1번도 소위는 제외해 놓고 48조 2항으로 되어 있어요. 해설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48조 2항으로. 여기 틀렸죠. 그 다음에 밑에 거 48조 3항으로 되어 있죠. 지금 보시는 조문이 몇 조입니까? 그걸로 바꿔놓으시면 됩니다. 얘랑 얘랑. 49조의 2. 뭐 OX가 틀리거나 그런 정오표는 아니고요. 49조의 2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중요한 건 소위가 왜 제외됐는지 한 장 넘겨보실까요? 표 보시면서 왔다 갔다 해보시면 됩니다. 자, 125페이지 57조 소위 너무 중요하고요. 전체를 다 완벽하게 암기하셔야 되고 밑에 있는 꼭 그 125페이지 기출지문에 붙어있는 제가 써드린 자, 그 해설에서 별표 다음에 시험 직전까지 특강이나 자료를 배포하고로 시작되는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는 이 메시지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추록과 이런 유튜브 업데이트되는 강의들이 중요한 거다. 문제 지금부터 가급적 문제를 같이 풀 시간이 없어서 꼭 드려야 될 설명 위주로 드리고 문제 OX에서 꼭 필요한 거 빼고는 여러분들 복습으로 다 여러분들께서 적극적으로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소위는 왜 제외했어요? 6항을 보십시오. 앞으로 자주 나올 거고 소위는 폐회 중에도 활동할 수 있으며 법률안을 심사하는 소위는 매월 3회 이상. 모든 소위가 아니에요. 3회가 첫 번째로 중요하지만 3회 방점이 찍혀서 매몰되다가 모든 그 안을 뭐 예산안, 기타 다른 그런 안까지 다 3회 이상으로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방점은 법률안을 심사하는 소위입니다. 여기에다가 체크를 다시 해두시기 바래요. 자, 그러면 다시 이걸 확인했으니까 표로 돌아가셔서 왜 이렇게 바뀌었는지 이전판 갖고 계신 분들 바뀌어 있는 겁니다. 이 표의 이 부분이. 그래서 위원회 가로 소위 제외 매월 2회 이상. 그 다음에 바로 우측에 위원장이 정보위원회 말해요. 극한 위원장이 개회 횟수를 달리 정할 수 있어. 123페이지 다시 한번 가보시면 아까 읽었던 거 바로 예상지문 위에 2항은 안 읽었잖아요. 2항에도 불구하고 123페이지 맨 위 2항에도 불구하고 국회 운영위, 정보위, 여가위, 특별위 및 예결특위 경우에는 위원장이 개회 횟수를 달리할 수 있다. 그러니까 가로치고 아니 그 칸이 바뀌어 있는 거라고요. 그래서 2판 갖고 계시는 분들은 표가 바뀌었습니다. 중요하고 시험에 계속해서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48조 오셔서 하나 체크할게. 위원 선임 개임할 때, 자, 여기는 뒤에 있는 판례는 지난 시간 마지막 부분에 설명드린 그 정도로만 하십시오. 122페이지에 있는 판례 지문 밑에 그거 올해 기출지문입니다. 입법고시 4월 달에 시험 본 거 따끈따끈한 기출문제인데 어렵지도 않고 더 넓힐 필요는 없습니다. 이 정도로만 딱 기억하고 계시면 됩니다. 여기가 이해 안 되면 지지난 시간 AS강 6-2의 마지막 부분을 보시면 됩니다. 6-3의 마지막 부분이죠. 지금 이게 6-4니까. 자, 그렇게 해서 48조 조문은 같이 읽지 못하지만 밑에 있는 기출 지문들이 많이 붙어 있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여기까지 지난 시간에 한 거 복습이고요. 49조 같은 거 보시고 52조가 여러분들이 헷갈리시면 안 되는 조문이에요. 52조. 자, 52조를 보시면 그냥 지워야 되겠네. 52조 읽어보세요. 위원회는 다음 각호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때에는 개회를 하는데 기출 지문처럼 속였을 때 속기가 너무 쉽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두 문자를 여러분들한테 따드리는 거예요. 쟤는 지금 분필은 아닌데 전자칠판이라 이게 분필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파란색 분필, 분필 사세요. 이렇게 암기하시라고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이유가 있습니다. 본회의의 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비슷한 뉘앙스잖아요. 말. 의장이나 위원장이 필요하다고 인정할 때 재적 4분의 1 이상의 요구가 있을 때. 기출지문 재적 4분의 1 요구를 뭘로 바꿨습니까? 그렇게 바꾸는 이유가 있어요. 뒤쪽하고 헷갈리게 만들기 위해서. 자, 위원회는 재적위원 5분의 1 이상의 요구가 있을 때 4분의 1 이상의 출석으로 개회해요. 바꿔놨잖아요. 5랑 4를 앞뒤를. 그래서 분필 사요의 4자까지 정확하게 암기해 주셔야 됩니다. 바로 뒤에 넘기시면 위원회 의사정족수는 5분의 1 이상 출석, 의결정족수는 재과출, 출과받습니다. 두 개를 짬뽕해서 했을 때를 대비하기 위해서 이런 두 문자가 필요한 겁니다. 자, 국회 8구 2019년도 문제입니다.
쭉 넘어가시고 소위원회 다시 한번 중요한 것들 체크해 드립니다. 아까 거 중복된 거 읽지 않고요. 옆에 있는 거 빨리빨리 넘어갔던 것들은 여러분들이 나중에 복습만 한번 해두시고, 자, 57조가 두 번에 걸쳐서 개정, 또 이제 최근에 개정됐는데, 왜냐면 3항을 보시면 2019년 4월 16일 날 개정된 조문이 있고요. 5항을 좀 전에 저랑 같이 보셨던 6항을 보시면 작년 12월 22일 날 개정된 게 있어요. 그래서 국회법은 아무튼 헌법 다음으로 제일 중요한 법이니까 가급적 기출된 거 위주로 하되 바운더리를 기출된 거에서 조문을 언제든지 조금씩 넓히되, 또 하나의 바로미터는 최신 개정법 거기까지입니다. 자, 그래서 57조는 문제는 못 풀어도 1항부터 필요한 조문을 읽겠습니다. 위원회는 1항 소관사항을 분담 심사하기 위하여 상설 소위를 둘 수 있고 필요한 경우 특정한 안건 심사를 위하여 소위를 둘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소위에 대해서 규칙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할 수 있습니다. 2항도 중요해요. 어디가 중요하냐면 끝에가 중요합니다. 둘 수 있다가 아니라 두어야 한다로 바꾸면 틀리기 너무 쉽습니다. 상임위는 소관 법률안의 심사를 분담하는 둘 이상의 소위를 두어야 한다라고 나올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예상지문에다가 그렇게 바꿔드렸고, 예상지문 2번, 3번 전부 언제든지 그렇게 기출될 수 있습니다. 5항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57조 5항. 소위 회의는 공개한다. 다만 소위원회 의결로 공개하지 아니할 수 있다. 6항 아까 읽었고요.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8항도 읽어야 되겠네요. 시험에 나오니까. 소위에 관해서는 이 법에서 다르게 정하거나 성질에 반하지 아니하는 한 위원회에 관한 규정을 적용하는데, 다만 조문 하나하나 따져 들어가면서 심사하는 축조 심사는 생략 못합니다. 자, 9항도 읽어보시고요. 3번 예상지문 3번이 소위는 축조 심사를 생략해서는 안 된다라는 중요한 조문입니다. 57조의 2 안건조정위원회에서 1항은 같이 보시면 위원회는 이견을 조정할 필요가 있는 안건 가로 쭉 넘어가시고 을 심사하기 위해서 재적 3분의 1 정족수만 따로 모아서 암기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나중에 보시면 기억이 안 나니까 나중에 재적위원 3분의 1 이상의 요구로 안건조정위를 구성하고 해당 안건을 58조 1항에 따른 대체 토론이 끝난 후 조정위에 부의하는데, 다만 조정위를 거친 안건에 대해서는 그 심사를 위한 조정위원회를 구성할 수 없습니다. 2항부터 쭉 읽어보시다가 6항으로 내려오셔서 이 6항도 우측에 있는 예상지문 3번에다가 제가 당연히 만들어 드렸고요. 6항 보시면 조정위는 지금 읽었던 1항에 따라서 회부된 안건에 대한 조정안을 재적 조정위원 3분의 2 이상의 찬성으로 의결. 그러니까 하나는 3분의 1, 요구할 때는 3분의 1이고 의결할 때는 3분의 2. 자, 이런 것들을 이제 하나씩 여러분들 각개격파 해 나가시는 겁니다. 뭘로 바꿔놨을까요? 이거를 3분의 1로 바꿔놨네요. 여기는 위에서 본 것으로 바꿔놓은 것 뿐이에요. 2번 2항 안 읽었지만 간사와 협의하는 게 아닙니다. 예상지문 2번은 교섭단체 대표위원과 협의하라. 국회는 국회 운영위원회, 교섭단체 대표위원회, 대표위원, 그 다음에 뭐 다른 수식어구들을 바꾸기 쉬워요. 누구랑 협의, 누구 간사와 협의하고, 여기는 교섭단체 대표위원이 아니라 간사와 협의하는 겁니다. 2항에서 안건조정위는. 자, 그 다음에 4번에서 오타가 그 정오표가 하나 있어요. 여기 예상지문 4번이요. 우측에 문제를 읽겠습니다. 안건 127페이지 맨 하단 안건조정위에서 조정안이 의결된 안건에 대해서는 소위 심사를 거친 것으로 보며 위원회는 조정위원회 조정안이 의결된 날부터 3일 이내. 자, 30일입니다. 그러고 하나 고쳐야 될 게 해설에서 이렇게 되어 있어요. 끝에 30일 이내 가로 57에 2 사항으로 되어 있잖아요. 사항이 아니라 위로 올라가시니까 7항입니다. 7항. 아무리 꼼꼼해도 아무리 속간해도 이런 게 나와서 매번 강의 때 한 번씩 말씀드리는 건데 진짜 오탈자 하나도 없는 책을 내 죽기 전에 낼 수 있을까가 저에 대한 의문이에요. 그런 책을 본 적도 없고 뭐 이런 것뿐만 아니라 뭐 조사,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완벽한 책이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 그 어떤 책도. 그래서 그런 건 영원한 불가능한 일인가? 갑자기 김훈의 칼의 노래 서문이 생각이 나네요. 사랑은 불가능에 대한 사랑일 뿐이라고 그 칼은 나에게 말해주었다. 이순신 장군의 현충사에 있는 칼을 탁 쳐다보면서 서문에서 이제 저자 김훈이 울면서 쓴 그 자기의 그 상상을 나래를 펴나가는 그 칼은 나에게 말해주었다. 사랑은 불가능에 대한 사랑일 뿐이라고. 하루 종일 그 칼을 쳐다보다가 이제 내려와서 아, 지금 내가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시간도 없는데. 자, 여러분 일단 58조로 일단 넘어와 보세요.
여기서 위원회 심사. 국회법 밑에 기출지문 보시면 거의 많이 붙어있는 조문들은 눈에 확 들어오실 거예요. 없는 조문에 예상지문 만들어 놓은 것까지. 그게 1순위예요. 우측에 보셔서 58조의 2나 59조 이런 것, 그러니까 59조의 2 이런 것들을 먼저 완벽하게 하시라는 뜻이 아니고 58조, 57조 이런 중요한 조문들을 먼저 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위원회 심사에서 1항 보시면 위원회는 안건을 심사할 때 먼저 그 취지의 설명과 전문위원회 검토 보고를 듣고 대체 토론, 여기가 대체 토론과 그 가로 끝에가 세 번째 줄 대체 토론과 축조 심사 및 찬반 토론을 거쳐 표결하는데 상임위는 안건을 심사할 때 2항이에요. 소위의 회부해서 심사 보고하도록 한다. 2019년도 개정법에 있고 3항이 위원회는 1항에 따른 대체 토론이 끝난 후에만 안건을 소위에 회부할 수 있도록 조문에 쭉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5항으로 넘어오시면 1항에 따른 축조 심사는 위원회 의결로 생략할 수 있다. 다만 제정 법률안과 처음 만드는 법이 있죠. 처음 만드는 공수처법처럼 제정 법률안과 전부 개정 법률안. 전부 개정? 지방자치법이 원래 있었죠. 전부 개정됐어요. 우리 부록에 이렇게 많이 차지한 게 전부 개정돼서 그래요. 다행히 내년에 시행돼서 2022년 1월 13일 날 시행되니까 우리는 현재 상관은 없는데 이렇게 전부 개정. 440페이지 보시면 전부 개정이라고 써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은 생략할 수 없다고요. 새로 만들었는데 생략하면 돼요. 다시 다 하나씩 따져봐야지. 그리고 그래서 그런 5항을 문제 못 풀지만 5번 우측에 129페이지 5번 위원회는 전부 개정 법률안에 대한 축소 심사를 생략할 수 있다. 안 된다고요. 6항 쭉 읽어보시고 이런 것까지 바꾼다면 이제 힘든 거예요. 일부러 문제는 안 만들었는데 8항 아니 9항을 보시면 58조 1항에 따른 전문위원 검토 보고서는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해당 안건의 위원회 상정일 48시간 전까지 여기까지 이 48까지 숫자를 암기해야 되느냐 이게 이제 힘든 거예요. 기출 없으니까 넘어가세요. 중요했으면 예상지문을 만들었을 텐데. 자, 근데 59조가 최근에 문제가 나와가지고 언제 거예요? 작년 국가 7급입니다. 숫자를 바꿨어요. 그래서 한번 잘 봅시다. 59조도.
위원회는 의안이 회부된 날부터, 가로는 가급적 이렇게 읽잖아요. 회부된 날부터 다음 각호 1, 2, 3, 4, 5 구분에 따른 기간이 지나지 아니했을 때에는 의안 상정 못해요. 숙성을 해서 충분히 검토하고 거치고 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단 긴급하고 불가피한 사유로 위원회 의결이 있는 경우에만 이제 이런 기간을 건너뛸 수 있는데 1. 일부 개정 법률안, 공직선거법 일부 개정 법률안, 국회법 일부 개정 법률안 5일입니다. 15일. 제정법률안 전부 폐지 20일, 5일, 20일. 자, 15일을 며칠로 바꿔놨습니까? 작년 국가 7급에서 20일로 바꿔놨네요. 이렇게 문제가 달라붙어 있으면 나머지 거 다 암기하셔야 됩니다. 어쩔 수 없어요. 쭉 내려오셔서 60조, 61조, 62, 3조의 2 전원위원회 여기 쭉쭉 넘어가고 있습니다. 눈으로 보면서 강약을 조절하기 위해서요. 왜냐하면 132페이지가 두 번째 중요한 페이지입니다. 이거 우측에 있는 표 133페이지에 있는 표 다 암기하셔야 돼서 그래요. 자, 이제 봅시다. 페이지 132. 인사청문 특별위원회, 인사청문회 두 개로 나눠져 있으니까 한번 스킵은 했는데 공수처장 설명드리면서 누가 짬뽕으로 들어갔냐. 인사청문 특위 표에서 133페이지 표에서 위쪽에 있는 거, 그게 46조의 3 1항. 46조의 3 1항 까마득해요. 한번 다시 앞으로 가보세요. 46조의 3 1항 119페이지. 페이지는 다 빨리빨리 가기 위해서 132에다가는 119페이지를 적어두시고 인사청문 특별위원회에서 그때 보고 왔던 거 밑에 기출들 딱 기억해 내시면 됩니다. 자, 다시 오셔서 132페이지, 133페이지 걸쳐있는 그 글 중에 표를 보시면 여기 포인트가 몇 개 있는데 자주 나올 거예요. 잘 보세요. 우선 위에 있는 표가 좀 전에 보고 오셨던 인사청문 특위고 지금 여기 보는 게 국회 소관 상임위입니다. 그래서 인사청문 특별위원회가 있고 소관 상임위가 있습니다. 각각 대상자들, 이게 첫 번째 포인트예요. 암기하는 거. 두 개에 다 걸치는 사람이 하나 있으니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던 헌법재판소 재판관 후보자가, 자, 133페이지 표 바로 위에 있는 5번을 보시면 그러면 여기에 다 걸리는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5번 문제입니다.
헌재는 헌법재판소 재판관 후보자가 헌법재판소장 후보자를 경험할 때, 그러면 둘 중에 뭐를 거친 것으로 보냐고. 인사청문 특별위원회 청문회를 연 것으로, 그 인사청문 특위 청문회를 엽니다. 65조의 2 5항에. 그리고 이때 소관 상임 인사청문 겸하는 것으로 봅니다. 좌측에 있는 조문으로 확인하시고요. 자, 이 칸 안에서 중요한 거. 첫 번째 중요한 사람, 공수처장은 머릿속에 있는데 추가된 거니까 소관 상임위 칸에 금융위원회 위원장 다음에 있는 사람을 의식적으로 꼭 기억해 두세요. 누구예요? 국가인권위원회 위원장이에요? 국민권익위원회 위원장입니까? 의식적으로. 인권위원회가 아니라, 국민권익위원회 위원장이 아니라 국가인권위원회 위원장입니다. 이걸 권익위로 바꾼 게 4번 기출입니다. 바로 확인하세요. 대통령이 표 위에 5번 기출 위에 대통령이 임명하는 국민권익위원회 위원장 후보자 블라블라는 인사청문을 각 소관 상임위 인사청문을 거쳐야 한다. 얘가 왜 튀어나왔는지를 설명드릴게요. 페이지 164입니다. 이렇게 안 하면 시험장에서 이 사람 돼요. 그러면 시간도 뺏기고 답도 틀리고. 우리는 이런 사람이 되기 위해서 지금 같은 공부를 하시는 거예요. 164 오셨죠? 아래 127조의 3 제목만 보시면 국민권익위원회에 대한 고충민원 조사 요구 등 국회법에 나오니까 전화 예상지문 교수님들께서 비슷한 거 앞뒤로 막 바꾸죠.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는 어디선가 본 듯한 단어를 갖다가 끼우시면 틀릴 확률이 높다는 걸 잘 아십니다. 누구보다. 그렇기 때문에 모르면 그냥 진짜 안 보고 빨리 지나가는 게, 나는 모를래 하고 지나가는 게 수험생으로서는 최고입니다. 그게 그레이트이고 베스트예요. 자, 모르면 시간이라도 세이브 되지. 답은 뭐 틀리더라도. 그런데 이렇게 어설프게 알면 시간도 가고 답도 틀리고. 자, 그러면 다시 오셔가지고, 자, 132부터 133은 안 중요해서 지금 깨알같이 같이 읽지 않는 게 아니고요. 너무나 중요한데 그냥 여러분들이 밥알 하나하나씩 세서 씹어 먹는다는 그 심정으로 이 65조의 2부터 이걸 또 표로 이렇게 옮겨 드렸으니까 말씀드렸듯이 공수처장 들어온 건 안 까먹는데 이 둘을 까먹으면 안 돼요. 아니 이 둘을 이 언제 문제예요? 서울 7급 2019년도 10월달 지문처럼 뜬금없이 툭 하나 껴놨을 때 그러면 이 세 명만 알면 돼? 공수처장 얘들? 그럼 안 돼요. 거기에 있는 에이 여러분 한 번씩 읊어봅시다. 그 사람들만. 헌재재판관, 중선위원, 국회의원, 방통위장, 정보원장, 국정원장, 지금 박지원, 공정거래위원장, 금융위원회 위원장, 국가인권위원회 위원장. 국가인권위원회 위원장은 여러분들 틀리지 말라고 한 칸 띄어쓰기가 되어 있네요. 그 좀 붙어야 되겠는데 옆으로 이렇게. 공수처장, 국세청장, 검찰총장, 경찰청장, 합참의장, 한국은행 총재 여기도 띄어있네. 특별감찰관, KBS 사장. 조심할 거 합동참모의장. 합동참모의장이요? 합참의장. 각군 참모총장 없어. 공군 참모총장, 육군 참모총장, 해군 참모총장 없어요. 합참의장만 들어가 있습니다. 자, 72조 개의부터 잠시 쉬었다가 다음 시간으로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회법 많기도 하죠. 그래도 국회법을 격파를 해야 여러분들 헌법에서 어떤 시험에서 헌법 직렬, 어떤 시험 직렬에서도 고득점 하실 수 있습니다. 잠시 쉬었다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